안녕하세요. 국어 권기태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사일 십팔 시부로요. 어, 이천이십일 지방직 구급국어 삼 번 문제가 정답 없음으로 처리가 됐습니다. 어, 일단은 제 연구실이고요. 어, 이 문제에 대해서, 어, 이의 제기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영상을 찍어서 올렸던 사람으로서, 어, 최소한의 도의로, 그 다음에 또, 어, 여러분께 사죄드리는 마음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립니다. 어, 애초에 이 문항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던 것은요, 반나절의 학문적인 의미를 규명하기 위해서는 아니었습니다. 다만 공정하고 객관적이어야 할 공무원 국어 시험에 기준이 일정하지 않은 그런 문제가 출제됐던 것, 출제되지 않았어야 하는 문제가 출제됐던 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한 거고요. 어, 무엇보다 이번 결정으로 인해서 마음에 상처 입으신 분들, 어, 그 다음에 손해를, 결과적으로 손해를 보실 수밖에 없었던 여러 수험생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. 어, 하지만, 어, 제 결정 역시 쉽지만은 않았었다는 거 여러분들께서 조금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저는 사실 오늘 기존의 가답안이 그대로 유지됐으면, 어, 정확하고, 어, 그 다음에 납득할 수 있는 그런 절차를 밟아서요, 어, 강의를 그만할 생각도 했었습니다. 어, 제가 이런 말씀을 미리 드리지 않은 것은요, 안 그래도 제가 이의 제기를 하고 나면 여러분들이 감정적으로 첨예하게 부딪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. 제 스스로 극단적인 어떤 말씀을 먼저 드리면 여러분들이 합리적인 판단을 하시는데 방해가 될까봐, 어, 이런 결심을 말씀드리지 않았었습니다. 어, 그리고요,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건 무엇보다 수험생 여러분들 잘못이 아닙니다. 정말 여러분들 잘못이 아니고요. 이제 좀 서로에게 겨누었던 가시돋친 마음, 그 다음에 가시돋친 말씀들 이제는 좀 모두 거두셨으면 좋겠고요. 이제 미래를 좀 생각해 봐야 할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어, 제가 이의제기하고 동영상 올리고 나서 그 공감해 주셨던, 동감해 주셨던 많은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어, 그리고 어떻게 제 개인 메일을 아셨는지 모르겠는데 여러 가지 거친 말씀으로 비난하고 비판하셨던 분들, 어, 저 역시 겸허하게 수용합니다. 충분히 이해하고요. 어, 저였다고 해도, 어, 저였다고 해도 그랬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마음들 충분히 이해하니까 행여나 저에게 약간의 미안함 가지고 계시다면요, 그런 마음들은 모두 털어버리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, 그리고 또 삼 번 문제에 일 번이라고 써서 가답안을 유지했을 때 정답을 맞히신 분들 같은 경우에 그분들도 상당히 많은 분들께서 어, 제 의견에 동의한다, 공감한다고 말씀을 남겨주셨어요. 또 이제 그렇게 말씀 남겨주시는 분들 보면서 위로하고 또 응원해 주시는 그런 분들도 많았고요. 어, 앞으로 이제 한국의 공직을 이끌어갈 여러분들께서 서로 그렇게 따뜻한 말씀 주고받으시는 거 보면서 저도 마음이 참 좋았고요. 그 다음에 또 한편 존경스럽기도 했습니다. 어, 저는 이제 제 마지막 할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문제제기를 했던 것은요, 공식적이고 객관적이고 공정해야 되는 시험에 일정한 어, 문제 영역과 출제 영역과 영역별 문항수가 결정돼 있지 않다는 거, 이게 항상 너무나 아쉬웠던 부분이었었거든요. 어, 이제 제 영상에 남긴 댓글 중에 출제 유형을 확정해 달라는 게 말이 되느냐 이런 말씀 주신 분 계셨었는데요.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요, 출제 유형이 아니고요, 출제 영역 그리고 출제 영역별 문항수입니다. 어, 그래서 뭐 국어 문법 몇 문제, 국어 규범 몇 문제, 뭐 문학 몇 문제, 비문학 몇 문제, 작문 화법, 그리고 어휘 몇 문제 이런 식으로요. 어, 공부를 좀 어, 제대로 할 수 있게, 그 다음에 합리적으로 노력을 측정할 수 있는 시험이 될 수 있도록 출제 영역과 출제 영역별 문항수를 확정해 달라는 거였었고요. 아, 제가 마지막에 할 일은, 마지막으로 할 일은요, 청와대의 이런 내용들을 얼마나 많은 분들께서 공감해 주실지는 모르겠지만 어, 청원을 한번 올려보는 겁니다. 그래서 나중에 또 이런 비슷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어, 조치를 취하는 게 제가 마지막으로 할 일 같습니다. 어, 어, 정답 없음이 확정되면서 어, 이게 감정이 격해져서 이 영상을 몇 번째나 다시 찍는지 모르겠습니다. 정답 없음이라고 확정되면서 제 말씀대로 돼서 마음이 어, 좋고 이런 것보다는요, 아무래도 상처 입고 또 피해보시는 분들이 계신 것 때문에 마음이 많이 안 좋습니다. 마음이 많이 안 좋고요.
그래도 하지만 여러분들 앞에 서서 가르치는, 가르쳤던 사람으로서 할 수밖에 없는 일이었다는 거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또 제 자리에서 앞으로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을 계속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모두를 정말 진심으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요. 어, 저는 또 현장에서 여러분들에게 더 큰 도움 될 수 있는 일을 고민하고 그 다음에 그 고민대로 강의하면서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